안녕하세요. 안양에 갓 신내림 받은 아기선녀입니다. <laughs> 조금 어색하긴 합니다.
<laughs>
아직 애기라 제가 모르는 것도 많고 많이 떨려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양해 부탁드리고 예쁘게 봐주세요.
선생님 내림 받으신 지 아직 한 달이 안 됐어요.
한 달도 안 됐죠?
그쵸? 아, 진짜 기대되고요. 어, 하반기 운세를 좀 부탁드릴 건데 저희가 오늘은 쥐띠부터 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잘 되도록.
먼저 서른일곱 살
서른일곱.
갑자생이죠? 그분들부터 시작해볼까요?
네, 쥐띠. 음. 우리 신령님들 오셔야 되니까 지금
네.
우리 갑자생 경자년 후반기에는 뭐 그닥 무난하게 넘어가는 해가 될 것 같아요. 다만 뭐 구설이나 이런 것도 조금 보이고요. 관재도 보여요. 관재도 보이고 사고수도 좀 있고 하니까 그것만 건강만 조심하고, 특히 소비 같은 거 우리 동자애기님이 오셔서 네, 여튼 오늘 경자년 그 쥐띠들은 다 좋아요. 좋은데 수입도 많아. 네, 수입도 많은데 어, 나가는 돈이 많아요. 그거 잘 지켜야 돼요. 아셨죠? 그거 잘 지키고 그러면은 쥐띠들은 좀 괜찮아요. 내 거 잘 지키고, 그리고 구설수 같은 거, 말 같은 거 조심하세요. 그러면 다 좋으니까 건강 잘 지키고 그러면은 무난한 한 해 넘어가요. 아셨죠?
언니 오빠들 솔로인 사람들은 뭐 연애 좀 할 수 있을까요?
연애하지! <laughs> 연애 좋아하네, 삼촌도. 연애도 하고요. 근데 작게 싸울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음,
그러니까 항상 말들 조심하셔야 돼요.
음,
말 가지고 장난하면 뭐 그거 아니더라도 싸우잖아요. 그거 잘 지키면 돼요.
음, 알겠습니다. 또 해주실 말씀 없을까요?
없죠?
음, 그럼 이번에 아, 궁금한 거요?
궁금한 거 있으세요?
궁금한 거 저희 마흔아홉 살 임자생에 여쭤볼게요, 선생님.
마흔아홉 살?
임자생은 어떨 것 같으세요?
하반기 다 좋아요. 다 좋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전체적으로 재물운이나 이런 거는 좋아, 좋은데 언행이나 구설수 이런 게 보여요. 쥐띠야 뭐 거의 비슷한 운이라 소비만 조금 줄이고 이분도 크게 나쁠 건 없어요. 사업하는 뭐 구상 같은 거 있으면 동업도 하세요. 동업하는데 그 사람을 너무 믿지는 말고 꼼꼼하게 챙기면 될 것 같아요.
사고수는 팔, 구월, 그죠? 팔, 구월 되면 조금 보이기는 하는데 웬만하면 여행이나 이런 거 생각했던 거 있으면 조금 줄이시고, 예, 그러면은 팔, 구월 무탈하게 넘어가고, 아, 시월, 십일월 어느 정도 운이 들어와요.
음, 네.
어느 정도 운이 들어오는데 그 운을 내 걸로 만들어야지. 그 지출 같은 것도 조금 줄이고 수입 들어와, 많이 들어온 만큼 내가 쓰게 돼 있어요. 그 쓰는 것만 조금만 잘 자중하고 그러면은 좋아.
음.
내 거 뺏긴다고 생각하지 말고 잘 간수 잘 하시면 무탈하게 잘 넘어가는 한 해 될 것 같습니다. 네.
그럼 이번에는 예순한 살이죠? 네.
네, 그죠.
경자생?
우리 선생님 잘 아시네요. <laughs>
경자생 하반기 운세도 좀 봐주세요, 선생님.
전체적인 그림은 거의가 비슷한데 말년에는 그나마 좋아요.
음.
좋고 운세도 다 나쁠 건 없어요. 나쁜 것도 없고 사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고 사업해서 나쁠 건 없어요. 다만 혼자 생각하고 그러면 안 되고 가족들, 가족들하고 의논도 많이 하고, 근데 생각지 못한 곳에서도 돈이 들어오려고 해요. 들어오는데 그 돈 잘 묶어놔야지.
어, 횡재수 이러는 거 있단 말씀이죠.
그쵸?
어.
근데 생각지도 못하게 돈이 나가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 돈 잘 잡아놓고 그러면은 괜찮아요.
음.
사고수도 무탈하게 넘어갔고 애정 문제 이런 것도 있고 언행 조심하시고 사업 하시는 분들 좋아요. 음, 크게는 하지 마세요. 적당하게 천천히 하라는 말이니까, 예, 하시면은 크게 나쁠 건 없어요. 그런 것만 잘 지키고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그러면은
집안으로 상문이나 이런 게 좀 비치기도 하나요?
약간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강 조심하고 가족들도 챙기시고 그러면은 크게 그런 건 없습니다.
음.
무탈하게 넘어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건강만, 질환만 잘 챙기세요. 그러면은 다 좋아요. 질환이 문제네요.
알겠습니다.
네.
건강이 문제다 말씀이시죠?
그죠.
어.
지병, 질환 가지고 계신 분들이 조금 있어요. 나이가 있으시니까 잘, 잘 하시면, 예, 좋아요. 오늘 경자년 후반기 쥐띠 제가 말씀드린 거 다 참고로 하시면은 다 도움이 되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지출 좀 줄이시고요. 나가려고 하더라도 돈 쓰고 싶어도 조금만, 조금만 더 참았다가 나중에 그때 쓰세요. 그러면은 좀 더 낫고요. 건강 항상 잘 챙기시고 그러면은 무탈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경자년 후반기 쥐띠 운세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